개별주택용지입니다. 수도권에서 접근은 중부내륙고속도로 감곡 아이씨, 중부내륙철도 감곡장호원역을 이용합니다. 감곡 아이씨에서 칠 분 거리에 위치하며 인근 덕일아파트와 차량으로 일 분 거리입니다. 본 토지는 도시지역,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. 과수원으로 사용하는 원주민 토지를 사등분하여 소규모 단독주택단지를 조성하여 매매하는 토지입니다. 개별주택을 장만하시려는 분께 추천드립니다. 비슷한 위치에 개발된 단독택지의 절반 수준의 비용으로 택지를 장만하실 수 있습니다. 평방미터당 이십사만 오천 원이며 칠백삼십칠 평방미터 열세 개 필지가 있습니다. 정면은 도로이며 가림이 없습니다. 뒷면은 삼성래미안 아파트와 드림타워 아파트가 있습니다. 우측은 덕일아파트가 위치해 있습니다. 좌측은 농경지입니다. 본 토지는 남향이며 도로보다 약간 높은 상태로서 경사는 주택을 조성하기에 좋은 경사입니다.